여기 혹시 데미지 다나? 나 이거 좀 궁금했는데.
그거 안 먹으면은 없는데 먹으면 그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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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야? 뭐야? 어! 자, 여러분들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이제 신규 메카브레이커 유저들을 데려오려면은 뭐가 문제인가 하고 내가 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오늘 이런 댓글이 달리더라고. 도짱님, 튜토를 해도 게임 룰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됩니다. 가이드 영상, 초보자 입문 영상 좀 많이 올려주세요. 나도 이거를 항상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 뉴비들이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 그래서 오늘은 이거부터 다뤄보고 메카브레이크 쌉 뉴비분들을 위한 맵 가이드를 일단 맵별로 할 겁니다. 일단은 기본적인 골조만 설명을 해드리고 갈게요. 변방 전장에서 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죠. 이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첫 번째는 데이터를 회수해서 본진까지 가지고 가는 맵이 두 개. 그리고 두 번째는 화물을 목표 지점까지 먼저 도착하는 팀이 승리하는 그런 맵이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데이터를 회수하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일정 개수 이상 회수를 하면은 승리하는 맵. 리스폰되는 지역에서 데이터를 뽑아가지고 추출을 하면은 점수가 벌어지잖아. 그래서 그 점수가 천 점이 도달할 때 승리하는 맵. 그리고 마지막은 데스매치. 기체의 목숨이 여덟 개 코스트가 다 다는 순간 패배하는 맵. 자, 첫 번째 미스라의 눈이거든요. 미니맵 왼쪽 위에 보시면은 에이비씨 보이시죠? 일단 데이터를 회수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어디서 뜰지는 우리는 몰라. 이게 혹시 몇 초인지 기억하세요, 화련님?
이게 제 기억상 일 분인가 그럴걸요?
이제 아군 병력들이 여기서 싸우다가 이긴 팀이 이걸 먹으러 가겠죠? 아무튼 이제 적들도 막 따라 붙겠지, 이거 먹으려고. 그러면 이제 도착한 시간에 지금 딱 포인트 에이노 카기가 뭐 만들어졌습니다. 뭐 이게 뜨잖아요. 그러면 이걸 먹어야 돼. 자, 지금 적군이 먹고 있어. 그럼 이러면 어떻게 해? 선 넘으니까 때려. 그럼 캔슬돼. 딱 먹어. 그럼 이제 내가 뭘 해야 될까? 이분은 이제 반납을 하려고 이동을 할 거야. 그럼 우린 추노를 해. 저 새끼 잡아! 와! 그럼 이렇게 넣으면, 처음에 넣으면 저렇게 십오 점이 올라갑니다. 다른 팀이 먹었으면은 못 먹게 하는 게 저희가 메인 목적. 그리고 우리는 다음 거를 먹던가 뭐 그렇게 해야겠죠. 그럼 이제 나도 먹어. 근데 가만히 먹게 안 놔두겠지. 내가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 막 시비도 털고 맞으면 캔슬돼요. 먹었어. 그러면 상대도 이제 저를 죽이러 오겠죠. 그럼 난 이제 졸라 튀는 거야. 응, 안 맞을 건데. 응, 이러면서 왔다 갔다 거려. 그리고 이제 도착을 해. 딱! 하고 이렇게 일정 시간마다 업로드가 돼요. 그렇게 해서 총 삼십 점을 먹어요. 한 개당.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저를 죽여주세요.
와! 죽으면은 상대가 일 점을 먹습니다. 그렇게 해서 최대한 많이 죽이거나, 그러니까 백 킬을 하던가 저거를 회수해서 갖다 놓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맵이에요. 그리고 지금 어두워지는 거 있죠. 이 미스라의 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두워지는 코라이트 펄스 스톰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뭐냐? 상대방이 lock on이 안 돼요. 그리고 잘 안 보여요. 그냥 저 회수하는 거 보면서 이제 전투를 하는 거야. 어찌됐든 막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요것도 포인트예요.
위치를 먼저 잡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어차피 한 번에 싸울 수 있는 인원이 한정돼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제가 B를 먹고 달렸잖아요. 그러면은 B를 먹고 들어가려는 걸 저지시키려고 이제 누군가는 빠지겠죠.
맞죠?
근데 이제 상황이 예를 들어서 우리 팀이 예를 들어 팔콘이 먹었다. 그럼 팔콘 같은 거는 이제 자르기 어렵잖아요.
맞죠요.
루미네가 먹었다, 팔콘이 먹었다. 얘들 어떻게 자를 거예요? 힘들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두세 명 정도만 붙어주고 나머지는 이제 미리 이렇게 A 지점에 와 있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맞죠, 맞죠, 맞죠.
전략적으로.
맞아요. 다른 포인트가 열릴 때쯤 기동성이 빠른 기체가 가서 먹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나는 그러면은 느린 앤데 난 트리케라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여기를 막아야 되겠지. 아니면 좋은 위치를 잡아서 애들을 빨리 다 잡거나, 그거는 항상 좀 생각을 해 주셔야 되고요. 자, 여기는 신규 맵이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뭐 이제 중력의 영향을 덜 받는 맵이기 때문에 좀 더 많이 부스터가 되고 뭐 채공 시간이 높은 느낌이 들고 뭐 그런 게 있다고 하는데, 왼쪽 위에 보면 또 에이비씨가 나눠져 있죠. 이번엔 C 포인트인데 이제
아, 그 요 맵 특이점이 하나가 그 부활 위치가 엄청 가까워요.
어 맞아요.
예, 이, 이 B 지점 좌우로 이렇게 앞에 거의 그냥 바로 옆에서 나와가지고 조합에 따라서 이제 바로 교전을 시작하는 경우도 있고 그냥 바로 그냥 흩어지는 경우도 있어서 그거는 좀 생각을 해볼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럼 이제 또 똑같은 거란 말이야. 이 친구가 먹으려 그러면 안 돼! 이러면서 내가 방해를 하고, 나도 이제 이거를 가지고 여기로 가면 돼요. 여기 빤딱이는데 여기 혹시 데미지 다나? 나 이거 좀 궁금했는데.
그거 안 먹으면은 없는데 먹으면 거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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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데미지 단다! 야, 이거 뭐야? 뭐야? 어!
와우, 적군 전멸.
오, 신기하다. <laughs>
맵 구조물 중에 이제 데미지 줄 수 있는 거 몇 개 있다고.
음, 그게 이건 줄 몰랐네. Easter egg네.
이 맵 구조가 위에서 날아가지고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여기 밑에 구멍이 꽤 많아요, 은근.
아, 맞아요.
기본적으로 눈에 잘 안 띄고 빠른 놈들, 그런 애들이 밑바닥으로 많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데이터가 나오는 위치를 미리미리 알아두고 그걸 신경을 자주자주 써야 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진짜 싸우는 거에 집중해가지고 못 보면은 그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이미 상대편은 이미 가서 다 먹고 있고, 이게 미스라랑 다른 게 그 획득하는 포인트랑 이게 거리가 더 가까워요.
그쵸.
A, A랑 B가 A, A, B, C가 네, 맵이, 맵이 좀 작고 이제 위아래로 그 있어가지고
맵이 좀 작아진 느낌이 들기는 해.
그래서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여기가 약간 좀 쇼컷 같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쇼컷 같은데 알아두시면 좋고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이게 부, 이게 등장하는 포인트 위치랑 언제 나오는지 확인할 것, 계속해서.
그쵸.
네, 전체적으로.
교전을 하거나 어떤 포인트를 먹는다고 했을 때 아군의 리스폰을 꼭 보세요. 이거 되게 중요한 게 아군이 수가 딸리면은 갔다가 리스폰만 꼬이거든요. 그런 것들은 뭐 꿀팁이니까 좀 알아두셔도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맵 보러 가야지. 항구 맵 같은 경우에는 화물이 있어요. 아군도 있고 상대도 있단 말이야. 내 거를 최대한 가게 하고 상대 거를 최대한 못 가게 해야 돼. 그거를 위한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필요한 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화물이 나오면은 초반 교전이 굉장히 중요한데 초반 교전에 승리를 하면 앞으로 갈 수 있어요. 화물이 아직 출발을 안 하거든. 내가 여기서 뭘 해도 얘가 앞으로 안 가. 그러면 요 쟁탈 위치 있죠. 여기로 가요. 근데 내가 밟으면은 아군 파란색으로 바뀌고 상대가 밟으면은 역으로 이제 빨간색으로 바뀌는데 인원수가 똑같을 경우에는 이게 안 올라가요. 이 말인즉슨 뭐냐? 얘를 잡아서 우위를 점해서 우리가 점수를 먹어야 된다. 그래서 결국은 여기에 최대한 많이 있는 게 좋겠죠. 아군이 전부 다 있으면은 쌈 싸먹힐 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해서 먹게 되면은 이게 전진을 합니다. 그리고 상대 거는 역으로 약간 boosting을 안 받고 여기서 제자리 걸음이에요. 그럼 대충 격차가 이렇게 나는데 적군이 위에 타 있잖아요. 그러면 후퇴를 해요. 우리 거를 밀 수도 있지만 적군이 저쪽에 있으면은 뒤로 올 수가 있다. 최대한 이거를 밀어야 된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두 번째 B포인트 막 이제 서로 교전을 하겠죠. 그래서 여기도 교전에서 승리해서 쟁탈을 한 사람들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진을 해요.
도착하면은 거의 표시가 뜨잖아요. 이십 초 뒤에 이게 열린다고. 누군가 도착하는 순간부터 이십 초이기 때문에 그 이십 초 안에 최대한 그 격차를 줄여둬야 이제 역전의 발판을 만들 수 있다. 이 맵 특징 중 하나가 이제 위에 있는 유리가 있는데 이게 총으로 쏴도 부셔지지만 이제 공중에서 이제 그 급속 낙하해도 부셔져요, 저 유리가.
이런 식으로.
항구 맵은 결정적으로 초대형이 하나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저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시즈 모드 같이 자리를 딱 이제 박는데 안전하게 쭉 밀 수가 있어서 그거는 뭐 심화 과정 때 한번 찍어보죠. 그래서 이렇게 도착을 하면은 게임이 끝나게 되겠죠. 보통은 그래서 교전을 하다 보면은 제가 선택과 집중이 되게 중요하다고 했었는데, 화라님이 말씀한 거와 같이 조합에 따라 달라지지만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여기 와서 막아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그런 거를 항상 생각하시면서 하는 게 되게 조, 중요한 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 게임이 되게 단순해 보이면서도 맵 리딩이 되게 중요한 맵이란 말이야. 그래서 그건 좀 알아두고 가면은 굉장히 좋을 듯. 자, 여기는 용문 발사 센터입니다. 여기도 항구랑 비슷하게 바로 시작하면 바로 교전이에요. 그래서 운송차가 저쪽으로 도착을 해. 도착을 하면은 콘솔이 열려요. 그럼 여기서 막 다들 교, 교전을 하겠죠. 야, 너 죽어, 막 나 죽어, 막 이러면서.
아, 네. 개인적으로 용문 맵은 화력 싸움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화력 필요합니다.
네, 왜냐면은 팔름베이 항구랑 용문의 가장 큰 차이점은 그 교전 범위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호송대가 거리가 굉장히 멀잖아요.
맞아요.
근데 용문은 그 거의 바로 앞에서 보일 정도로 가깝기 때문에 거의 상시로 교전이 일어나기도 하고 합류도 빠르고 반대로 이제 빠지는 것도 빠르니까 이런 맵에서는 특히나 더 이제 화력 싸움 많이 하는 그런 맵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두 번째 포인트도 여기야. 근데 여기 코너링이라서 이게 보면은 출제자의 의도가 뭐냐면은, 첫 번째 포인트는 뭐 날아다니는 친구들이 좀 제약이 있고, 두 번째 포인트는 날아다니는 애들이 견제하기 쉽고 스나들이 위치가 잡기 좋고, 이런 식으로 좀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 픽을 하실 때 항상 생각하는 게 이 맵은 뭐가 좋으니까 뭐를 쓰는 게 낫다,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스테고 같은 분들은 뭐 이런 데서 전부 다 적군을 그 담을 수 있지만 아군이 도와줄 수 있는 위치에 자리를 잡고, 스나 같은 경우에는 좀 안 튀는 데 있고, 날틀은 계속 돌아다닐 거고, 근접은 이제 근접을 겐세이하거나 먹으려고 비비면서 싸우겠죠. 그런 것들을 위치를 보고 여러분들이 전황을 보면서 아, 난 여기에서 자리를 잡아야겠다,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C가 열리고, 보통 그래서 격차가 나면 이적 점점 벌어지죠, 화물 자체가.
그러니까 팔름베이 항구랑 용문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초대형 두 기를 추천드립니다. 조합에서. 왜냐면은 시즈 모드를 박으면은 그 안정감이 굉장히 좋아요. 일단 밀쳐내기도 힘들고 한 명은 아군 거에 앉아서 밀고 반대쪽은 이제 적군 거 위에 앉아서 역으로 밀 수도 있고, 그게 싫으면은 그냥 둘 다 아군 거 위에 앉아가지고 그냥 너 어떻게 할 거야? 우리 우리 둘 다 올라있는데 너 이제 뭘 할 수 있지? 그런 것도 돼가지고.
그렇지.
항구맵은 특히나 저는 초대형 두 기를 추천합니다.
여기는 천문대. 천문대예요. 이것도 초반에 교전하는 데는 무조건 천문대는 A 여기서 시작을 하고 여기가 고정이에요. 요거 A가 나오기 전까지 교전을 하다가 요거를 먼저 팔 점, 팔 포인트를 먼저 먹는 사람이 승리를 하고요. 이런 식으로 파쇄기를 먹고 하면은 다음 지역이 생기겠죠. 그거는 어느 지역인지는 저희는 잘 몰라요. 랜덤이에요. 그래서 하나 생길 때가 있고 두 개 생길 때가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유리한 팀이 B를 가져가고 A를 가져가겠죠. 그럼 이제 불리한 팀은 역으로 이제 A 쪽을 노리거나 뭐 다른 방법이 있겠지.
중요한 거는 제일 처음에 나온 파쇄기가 이렇게 빨리 먹히진 않잖아요. 보통 이제 좀 대치도 하고 총도 좀 쏘고 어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B나 C 지점이 나오기 전에 이거 A를 먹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않은 경우도 꽤 많잖아요.
맞아요.
그 신경을 안 쓰고 있으면은 한 명은 꼭 뒤로 돌아가서 비어있는 걸 먹습니다.
맞아요. 저 파쇄기를 얻기 위해서는 교전에서 승리를 해야 되고, 서로 방해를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다른 지역이 생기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획득을 못하게 될 경우. 그럴 때는 이제 본대는 계속 이거 먹으려고 탈진을 해보고, 기동성이 빠른 근접기체나 날탈, 혹은 여유가 되면은 힐러, 예를 들어 루미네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계속 몰래 먹거나 그런 상황을 계속 만들어내야 승률이 되게 좋다 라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천문대가 좀 대표적이긴 한데 파란색 크리스탈에 대한 설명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파란색 크리스탈이 코라이트 크라이, 크리스탈인데 이 코라이트 크리스탈 근처에 있으면은 쉴드랑 에너지가 굉장히 빨리 찹니다.
네, 여러분들이 막 하다가 이엔도 모자라고 막 그럴 때 여기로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쉴드가 왼쪽에 빨리 차는 거 보이세요? 이엔도 약간 좀 빨리 차는 거 같죠? 그래서 여기를 약간 도주 경로로 많이 써요. 그리고 상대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내가 관찰이 안 돼요, 잘. 저런 식으로 육안으로 관찰이 안 될 뿐더러 개판 싸움일 때는 절로 들어가고 숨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를 꼭 확인해 주시면 좋아요. 지금 보면 여기 연기가 나잖아요. 교착 상태가 많이 유지될 경우에는 그 지층 파쇄기라는 거 있죠. 그게 사라지면서 데미지 주는 무언가로 바뀌어요. 이게 펄스 스톰인가 그럴 거예요.
네, 네, 코라이트 펄스 스톰.
음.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게 이 점짜리예요. 요거 대형 지층 파쇄기. 보통 이제 육 점 정도부터 한 개씩 생기는데 요거 먹으면 이 점이라는 거. 그 정도까지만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맵입니다. 스텔라 군도라는 곳이고, 천문대랑 좀 비슷한데 약간씩 다른 느낌이 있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에는 코라이트가 있고 뭐 생성되기 전에 이렇게 잡몹들이 나오고.
그 용암에 닿으면은 데미지 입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뛰어들면 꽤 아프네요. 쉴드 녹네? 와, 올라 뜨거.
그렇죠, 그렇죠. 이거 은근 아파가지고.
어, 어, 이런 식으로 답니다.
이 맵은 이제 초대형이 그렇게 별로 재미를 못 보는 맵인 게 일단 나오는 위치도 좀 오락가락하는 편이고, 그리고 고도가 워낙에 위아래 고도가 있어가지고 이제 그 지형적으로 이제 언덕이 많은 지형이라 그 초대형의 약점 중에 하나가 저는 개인적으로 또 이제 고도라고 생각하거든요.
그쵸.
네.
이번에 제가 느꼈던 게 이런 좀 바닥 몰래 안 보이는 곳들이 있는 게 사실 은신 기체들을 많이 활용하라고 의도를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똑같네요. 육 점 먼저 획득하면은 대형 파쇄기 나오는 거 이 점짜리. 만약 동점일 경우에는 연장전을 돌입하거든요. 연장전일 땐 제가 알기로 두 개 먼저 먹은 팀이 이기긴 할 거야. 싱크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A 거점이 나오고 그 다음에 B, C 거점이 뚫리는데 A, B, C 지역 점령을 해서 가장 많은 포인트를 먹은 사람들이 승리하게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그리고 기체를 한번 터트리면은 삼 점이에요. 그래서 이 거점을 먹게 될 경우에도 일정 시간마다 조금씩 조금씩 점수가 오르는데, 자, 획득을 하면은 이 점씩 오르죠. 지금 보이시죠, 점수? 이 점씩 오르고, 이제 두 개를 먹을 경우 좀 더 오르거든요. 두 개 먹어볼게요. 그러면 몇 점씩 오르냐? 육 점, 육 점, 육 점이고, 세 개를 먹을 땐 제가 기억하기로는 십 점씩이거든요. C점까지 먹어보면은 십 점, 십 점, 십 점. 이런 식으로 돼서 되게 역전되는 구도가 많아요. 싱크홀 같은 맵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거, 초반 A 교전에서 승리한 팀이 높은 확률로 이겨요. 그러니까 항구나 이런 것들은 되게 역전 가능성이 되게 많은데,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절대적으로 A를 먹는 팀이 승률이 높다는 거. 이 맵이 이해도가 있는 사람들과 없는 사람들의 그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 맵이에요.
네.
그,
다른 맵보다 진짜 팀 협력을 얼마나 했는지 차이가 극명하게 나타나는 그런.
맞아요. 자, 여기 맵은 포세이돈 무기고, 크리스 씨가 이번에 환경 요소를 되게 추가했죠. 거기서 이제 물맵인데, 여기도 사실 골조는 똑같아요. 싱크홀이랑 비슷하게 A 거점에서 싸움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초반에 여기를 부수고 들어가면 좀 빨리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이게 평타 세 대에 부셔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로 올라가시면 바로 교전을 할 수 있다는 점.
추가된 좀 알아야 되는 부분 중 하나가, 여기는 다른 맵들이랑 다르게 물이 올라왔다 내려갔다 그렇게 자주 하거든요. 구조물이 일단 파괴가 가능하고 보통은 높은 데 가는 거를 좀 추천해드리기는 해요. 마찬가지로 운영법은 싱크홀과 비슷하다. 그러니까 포인트는 뭐 이런 데서 스테고랑 트리케라 뭐 아니면은 고화력전이랑 본대들은 A쪽을 수비를 하고 근접들이 뭐 B나 C로 가서 운영을 하는 게 좀 더 좋다. 뭐 그런 느낌 정도만 알고 가시고 한번 나머지는 직접 해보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는 스카이시티, 익히 아시는 데스매치 맵입니다. 옛날에는 제가 알기로 육 포인트였을 거예요. 한번 분대를 전멸시키면 끝나는데 지금은 팔 포인트로 바뀌었어요.
네.
이게 왜 그런 거 하니 전체적인 게임 플레이 타임이 스카이시티가 압도적으로 짧아요.
뒤에
사 분 만에 끝나는 판도 있었어요. 그래서 일부러 플레이 타임을 늘리려고 목숨을 늘려놓은 것 같아. 맵은 총 세 개예요. 조합에 따라 어느 위치를 가는지가 되게 중요한데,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될 게 힐러가 없다고 좌절하고 우리 팀 망했어 그러지 마시고, 여기 피해 회복하는 데가 있습니다. 리페어하는 곳. 여러분들 뭐 이제 기체들 중에 기동성 좋은 기체들이 있는데 추노하다가 제가 이거 많이 당했거든요. 바보짓 해가지고 막 싸우다가 이행이 없어. 여기 떨어지면 죽습니다. 떨어지는데 꼭 인지하세요.
저 지금 백샷 가야 돼. 그 경고 뜨는 범위가 더 넓어져가지고 지금.
자, 여기 맵 같은 경우에도 개활지죠. 그래서 어느 정도 화력이 있는 팀 같은 경우에는 고지대를 먹는 게 훨씬 유리하기는 하고요. 그게 여기가 아니면은 차선은 이쪽, 여기 요, 요런 데서 이제 자리를 잡고 싸웠죠. 여기나 아니면 요런 데.
한 가지 설명하고 싶은 거는 그 이제 전투를 시작할 때 무턱대고 앞으로 가는 건 좋지 않다는 거예요.
아, 맞아요.
앞으로 갈 거라면은 내가 절대적으로 살아서 다시 돌아올 자신이 있다는 생각을 할 때만 가는 거.
맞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결국 화력전인데 한 명이라도 죽을 경우에는 서로 역할군을 커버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 오는데, 결국 한타 싸움 꽝 하면은 하나 빨리 순삭된 팀이 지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데스매치는 되게 신중히 싸워야 돼요. 여기는 이게 지금 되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여기가 부셔져요.
하실 거예요 지금도?
예, 여기가 부셔져가지고 뭐 올라탄 친구들 이런 식으로 부셔가지고 내려오게 한다든지, 예, 그런 것들이 좀 가능한 맵입니다. 그래서 떨어뜨리거나 이런 것도 쓰시면 되고요. 최대한 유리한 이점을 잡고, 서포터 같은 경우에는 아군이 합류 가능한 위치에 자리 잡는 게 제일 좋다. 날탈은 살아남으면서 정보를 공개하면서 열심히 돌아다니면 좋고, 근접은 뭐 최대한 애들을 빨리 끊어주던가 피 적은 애들을 빨리 잡아준다. 이 정도가 굉장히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요게 세 번째 맵이죠. 한 데스매치당 세 개의 맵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랜덤으로 돌려서 순서는 사실 잘 모르겠고,
예. 사실 데스매치는 그 화력을 어떻게 쓰는지가 관건이라 생각해서.
그쵸. 그래서 고지대를 먹어주면서 서로 이제 운영을 한다.
예.
대신 너무 깊숙이 들어가거나 그러지 않게 상대 조합에 따라 뭉치면은 녹아버리는 조합이면은 최대한 산개하고.
근데 데스매치에서 그런 그 그런 조합을 한다는 거는 그 '나는 절대적인 기량으로 적을 이길 생각이다.'라는 그런 거라서 이
그치 그치 그치. 예, 그런 것들 좀 하고, 여기도 회복하는 곳이 있다. 데미지가 달면 여기서 힐을 받아라. 사실 이게 뭐 엄청 대단한 거 아니고 많이 안 찹니다. 반도 안 차는 것 같아요, 이거 사실 보면은.
그냥 그나마 그냥 좀 채우자는 정도.
음. 그러니까 힐러가 없을 때는 저기서 정비하세요. 주유 받으세요. 어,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다른 지역으로 넘어갈까요?
네.
이거는 이제 신맵입니다. 마찬가지로 팔 포인트를 먼저 먹는 게 되게 중요한 맵이고요. 여기도 고지대를 먹는 게 굉장히 유리하겠죠. 근데 이 맵은 사실 고지대가 그렇게 좋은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디비가 별로 없어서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이 이 맵은 이 맵은 어디가 좋냐면요. 여기 여기.
음, 여기를 먹는 게 아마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저도 지금 계속 실험 중이거든요.
여기 여기.
이쪽을 먹게 되면은 여기 바닥에 있는 애들이 안 보여요. 그래서 팀원들이 갈리더라고. 그래서 어디 위치 선정인지는 뭐 나중에 되면 하고.
화력 집중이 잘 돼요, 여기 있으면.
그치.
지금 요 구석에 본대 해놓고 이제 반대쪽에 이제 저격 한, 하나 두는 거.
네. 네. 음, 좋다.
엄청 어지럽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정신이 없어요. 왜냐면은 나는 여기 앞에 있는 스테고, 트리케라, 임페르노, 허리케인 이런 애들 잡아야 되는데 저 뒤에서 자꾸 저격이 날아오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분명히 한 명이나 두 명은 나 저거 잡아야겠어 하고 빠진단 말이에요.
그치, 그치.
그러면은 그 사이에 본대가 죽어요. 이 맵은 여기.
음. 이 맵은 여기가 맞지.
여기가 여기를 점거하는 자가 이 맵에서 이긴다.
그치. 여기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전함 있는 부분인데 이거 나중에 시간 지나면 움직이는 것 같던데.
특히 이 맵은 초대형 그냥 많은 팀이 이기는 것 같아요. 그냥.
그쵸.
어, 여기는 초대형 많은 데가 이겨요 그냥.
보통 시작하면 여기에서 떨어져서 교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바로 교전이 되는 거이다 보니까 바로 거기 교전 나오고.
음.
근데 만약에 여기서 하는데 교전에서 밀-, 교전에서 밀렸다 우리 팀이.
오.
그러면은 차라리 그냥 죽었다고 바로 합류하겠다 그러면 그것도 좀 그렇고, 만약에 싸우고 있는데 우리 팀이 먼저 죽었다, 우리 팀이 먼저 한 명, 두 명씩 잘렸어. 그래서 인원수가 부족해. 그러면은 그냥 바로 그냥 후퇴해서 리스폰 돌리고 하는 게 나아요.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 맵이고요. 여기 맵도 사실은 저도 이제 잘은 모르겠어요. 이쪽 고지대를 먹으면 좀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보통 교전에서 드랍되면 이쪽으로 떨어지더라고.
여기는 여기는 먼저 빼는 쪽이 지는 맵.
그치 그치.
이 기동 쪽에서 부활하는 팀이 좀 더 불리한 게 일단 발판이 부족해요.
아, 맞긴 하네.
그렇다고 요 위에서 하기에는 일단 그 정렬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여- 예를 들어서 우리 팀이 초대형이 두 개야.
네.
그리고 이쪽에 스폰을 했어.
네.
근데 그렇다고 여기다 시즈를 박으면은 상대편은 발판이 좀 더 넓어가지고 양각도 양각이고 그 좀 더 넓게 쓸 수가 있어서 화력이 분산이 그 좀 더 잘 된단 말이에요.
양각이 나오니까. 네.
근데 근데 여기는 여기서 시즈 두 개 박으면은 이게 일직선이라서 화력이 제대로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네요.
다굴 맞기 좋은 장소랄까? 그래서 차라리 시작을 했는데 기동 쪽이다 우리 팀이. 그러면은 그냥 아예 안 싸우고 그냥 쭉 빼는 것도 방법이에요.
아, 니가 와라.
사거리가 좋은 애들이 있으면 여, 차라리 여기 와가지고 자리를 잡아서 교전을 다시 시작하던가, 아니면 그냥 한번 뒤로 뺀 다음에 옆으로 돌아가서 이제 교전 위치를 바꾸는 그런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초보분들은 이거 참조하셔서 맵의 미션을 모르신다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번 영상을 찍었는데, 뭐 다음에는 그러면은 기체별 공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